안녕하세요. 꿀벌스토리입니다. 오늘은 사월 이십칠일 화요일, 화요일인데요. 네, 이번에는 푸드나무, 제가 관심 있게 지켜만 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아직 뭐 매수를 했다든지 뭐 별도로 뭐 가지고 있다든지 그런 건 전혀 아니고요. 일단은 제가 지켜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푸드나무의 소식 어, 공유하는 자리입니다. 일단은 최근에 들어서 이렇게 푸드나무가 좀 이렇게 소식이 나오고 있어요. 뉴스가 나오고 있는데, 어, 일단은 다이어트 식품, 다이어트 식품 그리고 헬스 관련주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푸드나무 주식의 신한금융에서 푸드나무 주식에 대한 매수 의견을 유지를 했다. 랭킹닷컴 가입자가 늘어나고 있고 재구매율이 또 탄탄하다. 랭킹닷컴은 닭가슴살 전문 쇼핑몰이고 가입자 수가 증가하고 있어서 매출이 크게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 신한금융에서 푸드나무 목표 주가를 삼만 팔천 원으로 제시를 했고 매수 의견을 유지하기로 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연구원의 얘기로는 푸드나무는 가장 저평가된 전자상거래 플랫폼이다. 그리고 광고 선전비가 늘어나고는 있지만 매출이 증가를 해서 이것을 상쇄시키고 있다. 연간 영업이익률 육에서 칠 퍼센트 정도를 낼 수 있다라고 전망을 했다라고, 했다고 합니다. 푸드나무는 참고로 닭가슴살 온라인몰인 랭킹닷컴 그리고 다이어트 관련 쇼핑몰인 피키 다이어트 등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외에도 여러 가지 운영하고 하고 있죠. 제가 예전에 연휴 특집으로 한번 푸드나무를 자세히 다룬 적이 있습니다. 일 분기 기준으로, 올해 일 분기 기준으로 랭킹닷컴 가입자가 백사십일만 명 정도 된다고 하고요. 이천이십일 년 말, 올해 말 기준으로는 약 백칠십오만 명 정도에 이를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뭐 분기에 몇만 명씩 가입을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재구매율도 역시 탄탄하게 유지되고 있고, 우리나라 그 국군의 군인들에 대해서, 대해서 또 상온식품 중심으로 어, 식품 재료를 또 공급 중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연결 매출이 어, 천칠백오십억, 그리고 영업이익이 백칠억 정도로 전망이 되는데, 이 작년 매출, 작년 대비해서 매출액이 이것은 사십구 점 육 퍼센트, 약 오십 퍼센트, 그리고 영업이익이 육십일 점 육 퍼센트 정도 상승할 것으로 전망이 된다고 합니다. 상당히 괜찮은 기업이죠. 튼튼한 기업이죠. 그래서 뭐 특별히 센세이션한 어떤 시장의 이목을 집중시키, 집중시킬 수 있는 뉴스는 없어요. 아직은. 왜냐면 이런 기업은 뭐 무슨 제약 바이오주처럼 막 이렇게 시장 이목을 확 끌어당길 만한 뉴스는 당연히 없겠죠. 근데 어, 실적이 튼튼한 실적이 이렇게 뒷받침되어야 한다. 근데 요즘 제 생각에는 에이아이 어, 조류독감도 조금 얼마 전에 있고 해서 주가가 쭉 크게 이제 주목받지 못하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좀 듭니다. 제 욕심은 일단은 이 종목은 거래량이 워낙에 조, 적은 종목이기 때문에 어, 지켜만 보고 있을 거고, 투자도 그렇게 한다고 해도 많이 투자는 못할 것 같아요. 예, 주가가 뭐 만원대이긴 한데 그래도 거래량 자체가 너무 적기 때문에 음, 개인적으로는 한 이만 오천 원 정도가 오면 좀 매수해 볼 만하지 않나 싶기는 한데요. 그런다 해도 뭐 제가 뭐 예수금이 그렇게 넉넉히 있는 것도 아니고 해서 지켜만 좀 보고 있습니다. 얘가 좀 저는 기대가 좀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저 같은 경우에도 좀 저렴하게 이렇게 사서 좀 오랫동안 이렇게 갖고 있으면 얘도 배당도 주고 하니까 나쁘진 않은 종목 같다 해서 이렇게 한번 가, 가끔씩 뉴스나 그런 게 있을 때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종목 들여다보기, 푸드나무의 소식을 업데이트해서 여러분들과 공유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화이팅입니다.